나에게 상처 준 사람과 절대 다시 친해지면 안 되는 이유 4가지. 상처를 받은 후 시간이 지나면 그래도 다시 잘 지내볼까? 하는 마음이 들 때가 있다. 하지만 심리학에서는 큰 상처를 준 사람과 다시 가까워지는 것은 위험한 선택이라고 경고한다. 1. 같은 패턴은 다시 반복되기 때문이다. 사람의 성향과 관계 패턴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 한번 상처를 준 사람은 이미 상처를 줄 수 있는 기준을 가지고 있어 같은 고통이 반복될 가능성이 높다. 2. 신뢰가 무너진 관계는 회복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금이 남는다. 겉으로는 친해진 것처럼 보여도 마음 깊은 곳의 경계심은 사라지지 않는다. 신뢰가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관계는 사소한 일에도 쉽게 흔들린다. 3. 나의 자존감을 가장 먼저 해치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상처 준 사람에게 다시 마음을 열면 나는 이 정도 대접을 받아도 되는 사람이라는 잘못된 기준이 자리 잡는다. 자존감이 함께 낮아진다. 4. 회복된 것처럼 느껴져도 결국 감정의 빚이 쌓인다. 다시 친해지면 본인이 더 많이 참고 맞추고 희생하게 된다. 관계를 유지하는 데 드는 감정 에너지는 크고 결국 자신만 소모된다. 상처 준 사람과 다시 친해지는 일은 나를 다시 위험에 노출시키는 결정이다. 사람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선택이다. 조택구알은 사랑입니다.